블루베리 피트모스 실수. 식재 실패 이유와 완벽 해결법 대공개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루베리를 피트모스만 사용해서 식재했을 때 생긴 문제를 공유하려고 해요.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주의할 점을 알려드릴게요. 저는 블루베리 묘목을 가져온 곳에서 올해는 피트모스만으로 키우고 내년에 상토나 펄라이트를 배합하자는 말을 듣고 그대로 했어요. 그런데 이틀에 한 번씩 자동 관수로 물을 주었더니 배수가 잘 되지 않아 뿌리가 활착되지 않았습니다. 특히 여름이라 물을 너무 많이 준 게 문제였어요. 현재는 물이 너무 많이 주어진 걸 알고 피트모스 상태를 지켜보면서 마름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. 블루베리는 물 빠짐이 중요한데 피트모스만 사용하면 배수가 안 되기 때문에 뿌리가 쉽게 물에 잠겨 버립니다. 처음 블루베리를 심을 때 피트모스만 가지고 식재하면 안 된다는 걸 이제는 확실히 알았어요. 그래서 지금은 상토를 밑에 깔고 블루베리를 다시 심을지 고민 중입니다. 제가 크지 않던 두 그루의 블루베리를 상토를 밑에 깔고 다시 식재했어요. 뿌리 상태를 보니 거의 활착이 안 되어 있어서 다시 심으면서 물 조절도 신경 쓰기로 했습니다. 오늘 하우스에서 다른 블루베리 나무를 확인해 봤는데 다행히 뿌리가 옆으로 활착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나무는 건드리지 않고 물 조절 방법을 고민 중입니다. 그리고 현재 하우스 두 동은 이달 안으로 상토를 밑에 깔고 블루베리를 다시 식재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. 피트모스만으로는 물 빠짐이 부족하다는 걸 확실히 알았으니 이제부터는 상토와 함께 블루베리 나무를 관리할 예정입니다. 다음 관수할 때는 토양 산소 발생제를 물에 타서 관수할 예정입니다. 이 약제를 사용하면 뿌리 주변의 산소 공급이 원활해져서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될 거예요. 세 번 정도 반복해서 관수할 계획입니다. 이렇게 하면 뿌리가 건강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피트모스만 가지고 블루베리를 식재했을 때의 문제점과 해결 방법을 나눴습니다. 상토와 피트모스를 함께 사용해 배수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, 그리고 토양 산소 발생제를 이용해 뿌리 활착을 돕는 방법도 꼭 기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